먹음직스러운 개똥이 투명한 유리 너머에서 모락모락 김을 피우고 있어요. 저 똥 내가 꼭 먹을 거야. 파리 한 마리가 유리에 몸을 수백 번째 부딪힙니다. 텅텅. 그때 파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개똥이 저기 딱 보이니까 계속 부딪히면 곧 먹을 수 있을 거야. 텅텅. 파리는 계속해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걸 멀리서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요. 파리가 여러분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여러분은 답답해하면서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야, 파리야, 2차원적인 직선거리만 보지 말고 3차원의 공간을 봐야지. 유리는 뚫는 게 아니라 피해서 돌아가는 거야. 형 말 잘 들어. 앞만 보고 계속 부딪히기만 하면 머리만 깨진다고. 여러분은 너무 똑똑해요. 자, 그런데요. 우리도 파리처럼 못 보고 계속 부딪히는 게 있어요. 바로 4차원의 시간입니다. 파리가 2차원 직선거리로 개똥에 달려들면서 3차원 유리벽에 부딪히는 것과 똑같이 우리는 목표를 향해서 달려들다가 실패의 과정, 그 시간에 부딪히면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 시간에 주저앉지 말고 옆으로 이동하면 다른 결과가 분명히 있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실패하는 시간에 너무 큰 충격을 받고 계속 똑같은 곳에 머리를 박으면서 고통을 받습니다. 여기서 모든 4차원의 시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5차원의 존재가 있다면 우리를 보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이고 사람아, 왜 자꾸 오늘이라는 벽에만 머리를 박고 있는 거야? 네가 원하는 성공은 벽 너머가 아니라 시간의 축을 따라서 조금만 더 옆으로 이동하면 있는데 왜 지금 당장을 뚫지 못한다고 그 자리에서 고통받고 울고 있는 거야? 형 말 잘 들어. 그냥 현재의 벽에 부딪히면서 고통받지 말고 그냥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옆으로 가면 되는 거야. 그들이 보기에 우리의 좌절은 마치 유리에 가로막혀서 10cm 옆에 있는 길을 보지 못하는 파리의 몸부림과 똑같아 보일 겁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5차원은 못 보지만 파리가 개똥을 먹는 방법은 알고 있으니까요. 힌트를 얻어봅시다. 파리는 유리를 통과할 순 없지만 유리를 더듬으면서 옆으로 이동할 수는 있습니다. 내가 부딪힌 곳이 막혀 있을 때 막힌 곳에 계속 머리를 박으면서 고통받을 것이냐, 아니면 막힌 벽을 손으로 짚고 그 벽의 결을 따라서 옆으로 이동할 것이냐. 이것이 승부를 가릅니다. 우리에게 벽은 실패의 시간입니다. 도전하다가 막히셨나요? 그건 멈추라는 신호가 아니라 파리의 유리창처럼 돌아가라는 신호입니다. 당장 뚫리지 않는다고 머리를 박으면서 자책 제발 하지 마세요. 대신 그 실패의 벽을 손으로 짚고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해야 할 일을 해 나가세요.
오늘의 실패는 나를 가로막는 벽이 아니라 내가 목표까지 가기 위해서 짚고 이동해야 하는 난간입니다. 잡을 수 있는 난간을 만났다는 사실에 의미가 있어요. 오늘의 실패에 배울 점이 있잖아요. 그 배울 점을 짚으면서 옆으로 계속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안 되는 유일한 이유는 실패했다며 마침표를 찍고 좌절해서 계속 같은 자리에 머리를 부딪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가 느끼고 있던 고통이에요. 실패라는 고통에만 머리를 들이받지 마시고 배울 점이라는 난간을 짚고 옆으로 이동하세요. 파리가 유리의 끝을 만나듯 당신도 포기하지 않고 시간의 벽을 타고 이동하다 보면 반드시 뚫려 있는 공간, 당신의 타이밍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부딪혔다고 아파만 하지 마시고 그 벽을 타고 계속 움직이세요. 당신의 개똥, 당신의 목표는 조금 더 옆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하는 위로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3번 정도 돌려보시고 여러분이 벽을 만났을 때 고통보다는 난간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어서 옆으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훌륭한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컬러를 바꾸는 색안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